내 이름은 동지로. 나는 드디어 모든 물의 호흡 수련을 끝냈다. 하지만 아직 안 끝났네요. 아이 뭐야, 맞다, 나 아직 생생유전 쓸 mastery가 안 되지? 아이 참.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동인데요. 제가 오늘 할 거는요, 바로 프로젝트 슬레이어인데, 뭐야 오늘 또 드롭률 2배 이벤트라고. 이거는 뭐 참지. 아니 요즘 풋을 주말마다 드롭률 2배 이벤트 하네? 지금 여러분들 우로코다키가 저를 막 부르고 있어요. 왜 부르는지 모르겠지만 뭐 급한 일이 있나? 일단은 부르니까 가봅시다. 여러분들 무슨 일이지? 우로코다키 선생님, 저 왔습니다. 오랜만에 뵙니다. 왜 부르셨나요? 오랜만이구나 동지로야. 넌 드디어 때가 되었다. 바로 선별시험을 준비하거라. 뭐라고요 선생님? 드디어 제가 선별시험을 볼 수 있게 된 건가요? 그렇다. 시간이 없다. 선별시험을 볼 수 있는 건 하루에 단 4번. 4번 맞나? 어쨌든 그 시간이 되었다. 드디어 너도 귀살대로서 활동할 수 있게 된다. 죽지 마라. 살아 돌아와라. 나의 제자여. 제가 그렇게 나약하게 보이십니까? 저는 죽지 않습니다. 저는 동지로거든요. 레벨 29인데 솔플 할 수 있겠나? 당연하죠. 저를 믿고 맡겨주십시오. 가자라 시끼리. 근데 얘들아 진짜 솔플 할 수 있을까? <laughs> 살짝 걱정되긴 하는데, 자 여러분들 일단은 시간이 좀 남았거든요. 돈이 얼마 있지 내가? 돈이 지금 꽤 많은데? 이거 다 싹 다 물약으로 바꾸자. 일단은 괜찮으면은 만약에 기후칼이 뜰 수도 있으니까 시간 될 동안 사비토를 좀 잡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사비토씨, 옛날에 제가 아닙니다. 당신이 저를 이길 수 있는 확률은 제로에 가깝습니다. 알겠습니까? 물약. 그 사이에 mastery가 46이 되면은 마지막으로 생생유전까지 배우고 갈 수 있겠는데, 어차피 선별시험 가서 생생유전 나머지 배우면 되니까 괜찮을 것 같기는 합니다. 칼이나 하나 떠줬으면 좋겠는데 선별시험 하기 전에 몸 간단하게 푸는 거지 뭐 얘들아. 오 뭐야? 아이 참, 젠츠 너의 의지를 내가 가지고 선별시험에 꼭 합격할게. 근데 여러분들 제가 물의 호흡을 쓰잖아? 근데 번개호흡 검을 든다? 그러면은 물에다가 번개는 잘 통하잖아. 응? 그렇기 때문에 헛소리입니다. 선별시험 한 10분 남았을 때 물약이랑 이런 거 사서 가서 대기하는 걸로 하죠 여러분들. 이 서버에 선별시험 보는 사람이 있어야 될 텐데. 얘들아 오늘 아이템 나올 확률이 2배인데 선별시험장에 손원이 잡으면은 손원이가 10tier 상자잖아요 여러분들. 거기서 엄청난 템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거 살짝 기대 중. 오, 아 뭐야, 왜 요런 검만 나오는 거야. 바람의 호흡 검이라든지 아니면은 그냥 기후 검이라든지, 아니, 그런 간단한 검들 많잖아요. 그런 검 하나만 나와주면 얼마나 좋게요. 자, 물 mastery 레벨은 현재 45고요. 마지막 1 mastery만 더 올리게 되면은 드디어 생생유전까지 스킬을 가지고 선별시험 갈 것 같은데, 아직 이제 시간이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잡고 가야 될 것 같거든요 여러분들. 그렇다면은 mastery 레벨은 다 찍지 못하고 선별시험에 들어가게 되겠네요. 근데 약간 선별시험에서 새로운 기술을 얻는다는 마인드로 가면 되겠네.
각성하는 거지. 동지로가 선별시험에서 전투하다가 보니까 물의 호흡에 눈을 떠서 마지막 생생유전을 삐용 배워버리는 약간 그런 느낌으로 갈까? 좋았어. story 확정. 아, 마지막 뭐 안 나왔고요. 이제 시간이 없기 때문에 물약 사고 이래저래 이동하다 보면은 얼추 시간이 될 것 같네요. 일단 우슈마을에 가가지고 물약부터 삽시다. 안녕하세요. 물약 사러 왔어요. 물약 한 개의 가격이 200원이니까 50개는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얘들아? 이 정도면 충분하겠지? 갑시다 갑시다. 선별시험장으로 갑시다. 이제 난 두려울 게 없다. 물약 빵빵, 스킬 빵빵, 모든 게 다 빵빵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질 수가 없어요. 여기 온 김에 저기 몬스터 한 번만 잡고 가자 얘들아. <laughs> 도적 조쿠 친구. 아, 조쿠는 아니고 카든. 예, 카든 친구 한번 잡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패스! 고마워요. 아, 뭐야 이게. 제발요. 아, 아무것도 안 나왔다. 아, 가자 가자 가자. 시간이 없다 얘들아. 이제 가야돼. 과연 여기 서버에 선별시험을 보는 사람들이 있네? 예? 이렇게 되면은 좀 편안하게 갈 것 같은데? Party please, party please. 근데 여러분들 8분이나 남았는데? 8분이면은 몬스터 더 잡고 올 걸 그랬나? 어차피 mastery 레벨, 아, 그냥 기다리지 뭐. 안정적이게 여러분들. 잠깐만, 이 사람 제니치잖아? You 제니츠? I'm 탄지로. Hello? Yeah! 제니치랑 함께 가는 선별시험 바로 이거 아니겠습니까? 이노스케가 없네. 아, 근데 이 사람 가문은 하십이란데? <laughs> 아이, 근데 선별시험 언제 시작하는 거야? 이거 참, 에, 시간 좀 앞당기면 안 되나요? 그 일본도 우부야시키님? 그런 건 아니되옵니다. 가만히 기다려주세요. 자, 그럼 여러분들 드디어 선별시험 갑시다잉. 와, 드디어 왔다. 드디어 왔어. 자, 그럼 여러분들 선별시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칼 찾기. 나에게 칼을 찾으라는 거는 너무나도 쉬운 미션이지. 저는 칼이 어디 있는지 이미 알고 있거든요. 왠지 압니까? 저는 그 칼의 기운을 느낄 수가 있다는 거죠. 바로 여기서 말이죠. 아, 자, 다시 돌아갑시다. 여러분들 손오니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저는 손오니를 수십 번을 잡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손오니가 무섭지가 않아요. Oh my god, 다음 퀘스트 저 사람한테 받는 건데 나 왜 여기로 왔냐? 몇 마리? 10마리 잡으라고? 오케이. 원래 여러분들 강자만 살아남을 수 있는 거 아시죠? 저랑 같이 하는 지금 이 귀살대원분들도 언제 죽을지 몰라. 물약은 사왔나 모르겠네 이 사람들. 진짜 뉴비 같은데. 오케이, 자, 다음 퀘스트로 갑니다. 오, 예, 생각해보니까 생생유전 얻었네. 나이스. 생생유전 now. 오케이, 이거라면 손오니를 쓰러뜨릴 수 있다. 다음 아야메 친구. 사과, 바나나 이런 거 찾는 건데 이 친구가 왠지 알 것 같아. 너만 믿고 따라가겠어. 전투는 나에게 맡기시고. 이거 뭐 있어요? 없는데요? 너 어딘지 모르지? 이쪽에 사과 있었던 것 같은데 얘들아? 아니다, 여기 아니다, 여기 아니다, 여기다, 여기다. 이쪽에 사과 하나? 딸기네. <laughs> 이쪽이 바나나였나? 이쪽이 아닌가? 헷갈리네. 이쪽이다, 이쪽. 이쪽이 바나나요. 너 지금 나 따라오는 거니? 마지막 사과만 찾으면 되는데 사과 어디지? 여긴가? 아, 여기 있네. 아이 참, 난 천재야.
야, 엄마 여기야 사과. 오케이, 클리어. 가시죠. 드디어 나도 귀살대원이 될 수 있는 건가? 그 선생님! 브랜든 친구! 왜 그렇게 땀을 흘리는 거야? 눈물을 흘리는 거야? 어? 밤에 찾아오라고? 밤까지 기다리라고? 이 자식이 말이야, 내가. 알겠다. 오니 잡는 건가 봐요? 네, 밤까지 기다립시다. 근데 여기는 시간이 좀 빨라가지고 여러분들 밤이 생각보다 금방 되거든? 이거 봐, 이거 봐. 벌써 밤 되잖아, 얘들아. 무슨 일이십니까? 브랜든 친구! 뭐요? 오니들하고 싸웠는데 네가 질 것 같아서 나보고 7마리를 처치하라고요? 알겠습니다. 뭐 까짓거 오니들 뭐, 예, 제가 뚝딱 잡아드릴게요. 여기 3마리나 있네. 3마리 한꺼번에 덤벼. 귀찮으니까. 내가 말이야. 어이, 소시적에 말이야. 아, 야, 그거 내가 다 모아둔. 오히려 좋아. 잘 됐어. 친구, 이 귀중한 선별시험 기회를 날릴 셈인가? 피가 없네. 체력 회복을 해야지. 뭐 하는 거야? 저 친구 빨리 밴드 사러 갔다 와, 빨리. 잠깐만, 이 오니들 왜 이렇게 세? 어? 어어어어어어. 야, 잠깐만, 얘네들 왜 이렇게 세지, 얘들아? 둘이서 때리지는 게 맞네요? <laughs> 아, 진짜 이렇게 셀 줄은 몰랐지. 친구 죽는 거 아니요? 내가 구해줄게. 생생유전! 야, 일로와, 너 일로와. 그 오니가 너무 많아. 아유, 정말 내가 없으면 안 되는구만. 빨리 물약을 먹어, 빨리. 내가 너무 쪼렙대 왔나? 자, 일단 요거 끝났고요. 다음 퀘스트로 갑니다. 다음도 오니 잡는 건가? 5명, 오케이. 얘네들이 오니가 여러 명이서 뭉쳐서 때려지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좀 조심한다면은 충분히 괜찮을 것 같기는 해요. 아! 야, 생생유전이 끊겼다. 큰일 났네. 이렇게 되면 나 손오니 어떻게 잡지, 얘들아? 손오니 진짜 한 대 한 대가 데미지가 고통인데 잘못하면 바로 죽는 거야. 너무 쪼렙대 왔나? 진짜? 생생유전! 하이! 오케이, 일단 클리어. 야, 돈 있는 걸로 밴드 좀 살까, 얘들아? 혹시 모르잖아. 근데 여러분들 이 정도면 솔플 아닙니까? <laughs> 아니야, 여러분들 30렙이면은 솔플 가능해. 충분해. 나 동지로 포기하지 않는다. 드디어 귀살대원이 될 수 있는 이 절호의 찬스를 놓칠 수 없다. 어차피 손오니 한 명만 잡으면 되니까 할 수 있어. 당신은 뭐요? 오니 아니야 이거? 귀살대구나. <laughs> 갑니다. 손오니 let's get it! 난 지지 않는다. 잠깐만, 저기 벽타기 막혔으면은 큰일 나는데. 한번 올라가 볼게요, 여러분들. 오케이, 안 막혔어, 안 막혔어, 안 막혔어. 가자, 가자. 이게 바로 추억의 손오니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따라오세요, 손오니씨. 여러분, 손오니는 포효만 조심하면 되거든요. 생생유전 핫! 아, 잘못했다. 이럴 때는 B로 올라가요. 그렇지. 떨어졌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지금 나쁘지 않아요. 체력이 3000이니까 그냥 뭐 사비토 한 3명 정도 잡는다 생각하면 되지 뭐. 쉬운데? 손오니의 민머리 뚝배기를 그냥 아주, 예, 칼로 그냥, 예, 그 남은 자라난 머리카락마저 칼로 그냥 다 잘라버리고 있습니다 지금. 오케이, 한 대밖에 안 맞았고. 뭐야, 손오니 너프 먹었나? 예, 쉬운데요? 뭐지, 포효를 왜 한 대밖에 안 맞았지? 원래 여러 대 맞아야 정상인데? 오야, 이거 여러분들 그럴 때가 있어. 포효를 안 쓰는 손오니가 있거든? 타이밍만 좋으면은 계속 이렇게 때리는 거야. 손오니 뚝배기를 찹찹찹찹. 우로코다키님, 제가 사비토의 복수를 해드리겠습니다. 손오니의 민머리를 잘라주겠습니다. 좀만 기다리세요. 아, 야, 두 대밖에 안 맞았는데? 뭐지? 쉬운데?
왜 옛날에는 손오니가 어려웠지? 세 대밖에 안 맞았어요, 여러분들. 체력은 어차피 300 남았기 때문에 이제 뭐 그냥 무난하게 클리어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손오니 너프 먹었나? 옛날에 더 셌던 것 같은데. 이렇게 나약하지 않았어. 설마 삿갓 뜨나요? 물약도 안 먹었는데. 삿갓? 오! Oh my god! 아이템 뭐가 이렇게 많이 나왔어? 아, 근데 삿갓 뭐 칼 이런 거 안 나와서 좀 아쉽긴 한데, 여러분들 뭐 알아서 잘 살아오시고요. 저는 이미 끝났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50초 뒤에 퇴장합니다. 아, 드디어 여러분들의 귀살대원이 됐습니다. 이제 무서울 게 없습니다. 이게 바로 동희 아니겠습니까? 어쨌든 솔플 성공! 칼이 안 나온 게 좀 아쉽다. 하오리는 솔직히 필요 없는데 나 어차피 탄지로라서 탄지로 하오리밖에 안 끼거든요. 당신은 고수시군요. 귀살대로 인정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저는 이만. 유니폼을 준다고요? 와우, 입어버렸죠? 근데 내 머리 어디 갔죠? 머리가 사라졌는데요? <laughs> 잠깐만, 이거 어떻게 된 일이야? 오케이, 랭크도 됐고 광석도 하나 얻었습니다. 오케이, 까마귀도 한 마리 왔고요. 이야. 아, 근데 여러분들 이 까마귀 그 로벅스로 그 까마귀 외형 바꾸는 거 있던데 그거 사볼까? <laughs> 갑시다. 미안하다 친구들, 나 먼저 귀살 때가 됐어. 이 기쁜 소식을 우리 우로코다키님에게 알려줘야 합니다. 와, 이거지 얘들아. 드디어 완성됐구만. 까마귀로 귓속말 보낼 수 있어? 플레이어한테? 이야, 이거구만 얘들아. 아따, 야 좋은데? 그 까마귀 외형 변경하는 거 얼마지? 600 로벅스. 하나 장만할까 얘들아? 귀살대인데? 그리고 입도 좀 바꿔야겠어요 여러분들. 탄지로가 우울해 있으니까 좀 그렇네. 입도 좀 바꿔주고 까마귀 요거 외형도 바꿔주고 아주 그냥 안성맞춤일 것 같습니다. 드디어 탄지로가 되었네요 여러분들. 따봉.